네, 안녕하세요. 최충성 전문가입니다. 네, 오늘의 종목, 어제 방송에서 좀 말씀드렸던 코스메카코리아 관련해서 조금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뭐 오전에도 제가 체크해드렸고 유튜브 보셨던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. 네, 제가 또 매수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지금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일단 상승 나오고 여러분들 눌림목이 지금 완성이 됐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 거래일에서 십 거래일 안쪽으로 해서 움직이고 수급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 기간은 짧아집니다. 뭐 화장품 관련주 최근에 굉장히 좀 강세이죠. 하기 때문에 딱 육 거래일 쉬고 다시 한번 좀 추이를 전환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 추이를 좀 꾸물꾸물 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. 제가 제이의 실리콘투, 기존에 이제 실리콘투 화장품 관련주 좀 못 사신 분들 보시라고 이 종목을 좀 말씀드렸는데, 여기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이 구간 혹은 이 구간 못 잡으신 분들 좀 잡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또 매수 따라서, 어, 하신 분들은 지속 보유. 지금도 신규는 살짝 비중 많게는 하지 마시고 조금 한 오 퍼센트 이내에서만 좀 어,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화장품 관련주의 좀 특성이 뭐냐면 여기 실리콘투에서도 나오는데 오일선 보통 받고 움직임이 굉장히 꾸물꾸물 꾸물꾸물 움직여요. 꾸준하게 상승이 나온다 라고 조금 인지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어쨌든 코스메카 코리아도 최대 이제 십일선까지만 좀 열어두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화장품 관련주 여러분들 바닥에서 거래 터지고 나올 때는 잡기가 어려워요. 이런 상황에서는 눌림목에서 접근하셔야 된다. 사실 저는 바닥부터 보고 있긴 했었는데 확실한 시그널 받고 가는 거는 상승 나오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눌림 접근하는 게 가장 양호하다. 지금은 여러분들 세 번째 눌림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 잘 잡으셔야 크게 수익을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만약에 보신다면 육만 칠천오백 원까지만 딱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기존에 오전에 제가 매매를 좀 말씀드렸던 분들은 이미 해놓으셨어요. 여기 차트 보시면은 오늘 이거 차트잖아요. 십이일. 네. 십일 지금 분봉 보시면 여러분들 일 분봉 기준으로 여기 보시면은 완전 바닥에서 잡아드렸어요. 육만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 제가 개수를 여러분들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우상향 곡선으로 계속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관련해서 좀 지켜보시고 어, 수익 잘 챙기시고 하시면 좋겠다. 어쨌든 제이의 실리콘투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수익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여기 플러스 신라 교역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비슷한 여러분들 맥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죠. 수익 잘 내시고 잘 챙기시고 수익 어, 성공 투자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의 종목은 코스메카코리아 제이의 실리콘투 말씀을 좀 드려봤으니까 참고하시고 수익 내시고, 만약에 어려우시면 코멘트 달라고 언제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어, 수익 나신 것들은 충분히 좀 즐기시고 잘 끌어가자. 거래량 터진 양봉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매도보다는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여기까지 코멘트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최충성 전문가였습니다.